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제가 이번에 눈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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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되게 이기적이신 분인 것 같아요.
네.
어, 이기적이다라고 제일 처음에 나왔고요. 어, 뭔가 모르게 본인 위주로, 도- 본인 위주로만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시는 성향이 되게 강하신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그거를 따라와 줄 사람이, 어, 있긴 있다만, 이기적인 선을 조금 넘으신 분 같아요.
아,
이분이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옆에 사람들은 얼굴이 붉어질 만큼 부끄럽고 창피하다 막 이런 느낌이 보이거든요. 뭔가 발언을 되게 조심조심 해야 되는데 막 던지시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막 던지고 좀 강하게 밀어붙이시는 면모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분은요 눈에 피 한 방울 안 흘리실 분이래요. 정말 독하신 분이시래요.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김정은처럼 어, 좀 이렇게 독재자식으로 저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. 그러니까 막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흘릴 사람처럼 독하게 보이거든요.
아,
그러니까 매몰차다. 사람이 참 정이 없고 매몰차다 이렇게 나와요.
음,
그리고 너무 자기 위주로만 생각을 한대요. 자기 거로만. 자기 안에 든 것만 생각을 하고 자기 거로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남의 거는 신경을 그렇게 막 되게 막 이렇게 막 생각하지 않는, 않으실 분 같아요.
아, 네. 이분이 누구냐면은 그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거든요.
네. 음, 닮았다.
근데 선생님이 되게 첫 마디부터 이기적이라고 뭐 나왔잖아요. 근데 이분이 지금 되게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긴 해요.
네.
근데 제가 이분을 왜 물어봤냐면은 궁금한 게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을 했어요.
네.
이재명 대통령님이 이번에 트럼프를 만났는데 이재명 대통령님이 트럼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?
네. 네. 금팔찌를 꿰차긴 꿰찼지만 아직까지는 그 껍데기 위에 금팔찌를 찬 거래요. 그러니까 그 껍데기를 벗기고 다 완벽하게 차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겠다만 본인의 의지대로 가래요. 본인이 생각하는 거 생각하는 의지대로 이렇게 밀고 밀어붙이시래요. 그러면 조금 더 좋은 성과를 거두지 않을까 싶어요. 신령님이 절대로 방심하지 말라고 해요. 뭔가 이렇게 하기로 해놓고 뭔가 다르게 계약을 하고 이런 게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방심하지만 말아줬으면 합니다.
음. 예, 알겠습니다.
네.